열네 시간짜리 구경을 하고 가자고? 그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살짝 보자는 건가요? 열어놓고? 그럴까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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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예, 이걸로 바꿔놔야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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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이거 여러분 화낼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바꿔놓고 열겠습니다. 혼자 얼마나 낄낄대면서 했는지 한번 보자고? 아니, 그게 아니라 여러분 오해가 있으세요. 그런 뜻이 아닙니다. 아시잖아요. 그런 거 아니라는 거. 그쵸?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. 오, 오해잖아요. 그쵸? 맞죠? 우리 오해잖아요. 혼자, 에? 혼자는 아니었다고? 어, 혼자, 어, 그런 뜻이 아니라, <laughs> 그런 뜻이 아니라, 그 혼자 한 걸로 합시다, 그러면. <laughs> 혼자가 나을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쵸, 맞죠? 혼자 낄낄대면서 한 게 나았을 것 같다, 그쵸? 나 신규 캐릭터를 만들어서 했어야 되는데, 근데 내가 조랭이 떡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내버렸다, 그쵸? 사, 삭제할까, 이거? 그, 여기로 다시 갈 수 있긴 하거든요. 수동 저장한 대로. 좋았냐고요? 삭제해요? 삭제해요? 아, 여러분 구경시켜달라며. 구, 구경만 시켜드리겠습니다.